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자, 오늘자 1월 7일 이 주가의 동향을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 5%까지 빠졌다가 마이너스 2%에서 종가가 마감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한 것이 두 가지가 될 겁니다. 첫 번째, 현재 이 주가가 하락하는가 안 하는가 가장 궁금하시겠죠? 자, 하락한다면 주가가 어디까지 내려갈까요? 반대로 주가 올라간다면 이 주가의 상승 목표가는 최대 어디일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즉, 지금부터 이 저점 매수 구간과 목표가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적어놨지만 현재 구간에서는 두 가지의 매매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점 매수로서 자, 8만원부터 9만원이 이상적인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영상과 소통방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현재 그 다음에 가장 안전한 돌파의 구간으로서는 12만 8,500원 돌파할 때까지는 관망입니다. 그러면 주가가 이제 1월 8일 날 반등했을 때, 자, 1차 목표가 적중했죠? 2차 적중했습니다. 이제 3차와 중장기 마지막 목표가 이 4차를 갈 수밖에 없더라. 현재 구간 주가가 고점이 나왔습니다. 18만 4,800원이죠. 자, 저점이 어디입니까? 37,000원입니다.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 포인트는 38.2부터 61.8%를 말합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이 라인 12만원이 61.8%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매도하는 게 맞다라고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내려가겠죠. 어떤 식으로 갈까요? 주가는 바닥을 찍게 되면 다섯 가지의 파동으로 올라가고 A는 3개로 떨어지고 B는 3개로 올라갑니다. C는 5가지로 떨어지는데 현재 이 자리 직전 최고점 24년도 12월 27일에 형성된 이 고점이 과연 어디입니까? 자, 1번인가요? 2번인가요? 3번인가요? 4번인가요? 5번인가요? A, B, C 중에 주가의 위치가 어디일까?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가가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가를 60분 봉으로 빠르게 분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주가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신성 델타테크를 분석할 때 이 확산 삼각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1시간 봉으로 고점과 고점이었더니 주가 현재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내려갈 때는 3개, 올라갈 때 3개, 내려갈 때 3개, 올라갈 때 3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깼죠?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손절 잡고 들어가라 했고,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수익을 이 자리에서 10%를 1월 6일 날 챙겨드렸습니다. 그럼 주가는 이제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언급했지만 우린 이걸 주의해야 된다. 자, 하단이 올라오고 있더라. 하단이 올라오는데 주가가 내려가죠? 내려가죠?
찌를 겁니다. 찌른다고 했죠? 주가가 여기를 장악하지 못하면, 여기를 장악 못하면 주가는 내려갑니다. 어디까지 갈까요? 그거에 대한 답은 자, 조정파동 A, B, C에 있습니다. 자, A는 3개로 떨어진다 했습니다. 자, A는 3개로 간다 했죠? B는 3개로 올라갑니다. B는 3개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를 뚫지 못하면 12만 8,500원을 주가를 뚫지 못하면 주가는 C 파동이 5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매수 포인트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얼마라고요? 제 소통방에 적어놨지만 직전 최고점 12만 8,500원 돌파할 때까지는 관망이다. 이것은 제가 소통방에 대응시켜드리고 있죠. 저점 매수는 8만원부터 9만원이다. 자, 제 기법책을 보게 되면은 이게 뭐라 적어놨습니다. 이 지그재그 패턴이 있는데요. 이 지그재그 패턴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지그재그입니다. 그러면 여기 봤을 때 뭐라 적혀 있습니까? C와 A 파동의 길이는 세 가지가 보편적인데 1대1이 가장 많이 나온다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물론 1대1도 값이 두 가지가 더 있죠. 자, 그러면 여기로 확대하면 게임은 끝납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 하나, 둘, 셋 여기가 A구나. 좀 더 B가 올라갈 수 있지만 절단나고 내려갈 수 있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B입니다. 그럼 C는 어떻게 갈까요? 가장 낮은 게 자, 1대 0.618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 1대1이 있죠. 그 다음 1대 1.618을 찾으면 됩니다. 그 가격을 적어드릴게요. 자, 혹시라도 제 말이 어려우십니까? 자, 그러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자, 010-4010-3663으로 문자로 두 글자 신성이라고 보내주세요. 오늘 내용이 어렵거나 그러면은 자, 신성이라 문자를 보내주시고 궁금한 것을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나는 소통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신성 델타테크에 매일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 대응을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성을 제가 언제, 자, 1월 6일자에 대응시켜드렸죠. 자, 오후 12시 14분입니다. 자, 최대 죄송합니다. 11만 7,200원까지로 정도로 보이고 있다. 수정이 안 돼 있죠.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어제 새벽 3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후 3시경에 얼마 찍었죠? 11만 6,800원 찍고 주가는 내려갔죠. 자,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두 글자 신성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자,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면 첫 번째 이 파란색 링크가 나올 겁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자, 신성이라 문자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1번 공개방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되는데, 이 번호가 안 나오시면 오류기 때문에 직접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용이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건 전문 트레이더의 기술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질문하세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자, 최 박사님, 자, 현재 신성델타테크, 자, 현재 지금 평균 단가 얼마입니다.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들 하세요. 그 다음에 어떤 종목 좀 찍어주세요. 자, 신성 찍어달라. 신성. 더 나아가서 삼성전자 찍어주세요. 삼성. HLB 찍으세요. HLB. 에코프로 찍으세요. 에코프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필요한 것들은 자료를 만들고 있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가 소통방과 영상에서 1대 다수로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현재 자, 신성을 어디에 팔아야 될지, 자, 언제 매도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시황과 수급, 트렌드, 속보에 민감하지 않고 검색기와 기법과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소통방과 더불어서 내가 다양한 종목을 좋은 자리에 매수할 수가 없다면은 시초가하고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추천주와 이런 다양한 종목들 매일같이 아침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문자로 두 글자 시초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유추해 봤더니, 자, 주가가 내려가면 A라 그랬죠. 자, 반등이 B입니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전 직전 최고점 12만 8,500원 뚫기 전까지는 매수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갑시다. 그러면 주가는 이 높이 길이만큼 최소 0.618 정도 떨어지는데 그 가격이 나왔습니다. 자, 적겠습니다. 98,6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대1 구간까지 가장 많이 떨어지는데 그 가격이 87,300원입니다. 가장 많이 떨어지면은 자, 161.8%인데 69,100원이죠. 그런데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한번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자, 선을 그었더니 자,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지금 살짝 지금 비어있죠? 그 다음에 1대1을 그었더니 여기가 지금 겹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긴 거, 자, 배웠더니 여기가 겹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내려갈 때, 자, 하나, 둘, 셋, 여기가 A라 그랬죠? 하나, 둘, 셋, 여기가 B라 그랬습니다. 그럼 C는 떨어질 때 어떻게? 다섯 가지로 떨어진다고 했죠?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가지 않을까. 그래서 각각마다 단타거리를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더라. 대한민국 넘버원의 분석가 이 최 박사가 여러분들을 이끌고 있는데 뭐가 두렵겠습니까? 제가 언제부터 방송했냐? 이날부터 했습니다. 2월 21일자부터 방송을 했고 주가는 현재 다섯 가지의 파동이 나온 것을 보고 있다. 이 비율이 1파 더하기 2파 더하기 3파를 했을 때 곱하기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목이 너무 아프네요. 161.8%를 했더니 18만원부터 18만 6천이 나오더라. 당일 18만 4,800원이었습니다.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으면 주가 내려간다 했고 예상대로 제 37,000까지 내려갔죠. 자, 이거 못 보신 분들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주가는 일반적으로 고점을 찍게 되면 ending diagonal 패턴이 나오는데, 자, 이거 반등부 맞았죠, 제가? 자, 38.2 올라간다. 여기 적중. 60, 최대 61.8이다. 적중. 주가 내려가는데 10만원까지 내려간다. 98,000 반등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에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여기 반등이 38.2니까 여기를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맞았죠. 주가 내려가니까 다섯 가지 찾으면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8월 4일자부터 여기 단타를 쳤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수익이 150%가 넘습니다. 8월 4일자부터 자, 얼마였죠? 10월 25일인가 6일인가요? 그 다음에 제가 방송을 못하다가 11월 말 정도부터 제가 복귀를 했죠. 자, 20일 날부터 복귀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현재 여기는 돌파하면은 박스를 치는데 6만원만 뚫 때까지 기다려라. 그럼 주가는 폭등할 것이다. 어디까지? 61.8% 구간인 여기까지 12만원까지. 저는 모든 파동을 맞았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300%가 넘어요. 하지만 제가 인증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아쉽게도 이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2월 달부터 해가지고 10월 달까지 활동했던 그 내역은 제가 소유권이 사라져가지고 인증할 수 없지만 이날부터는 다 인증 가능합니다. 제 개인 채널에 모든 영상이 있고 이 소통방에, 자, 이 소통방에는 8월 4일자부터 리딩 내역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께 장담할 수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보세요. 거짓말이면은 자, 저를, 자, 죄송합니다. 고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자신이 있습니다. 이 84% 수익은요, 거짓말입니다. 왜? 더 되니까요. 여러분들께 얼마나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한 줄 아세요? 신성 델타테크 쳐보겠습니다. 자, 끊임없이 내려가죠. 끊임없이 내려갑니다. 끊임없이 내려가죠. 끊임없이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 계속 내려가잖아. 이게 거짓말입니까? 이 분석이요? 이 분석이 거짓말입니까? 지금? 계속 내려갑니다. 지금. 자, 처음 제가 유튜브 세계에 내려왔을 때 충격과 공포였습니다. 이 정도 분석할 수 없는 유튜버들이 99.9%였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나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성 델타테크 돈 벌려고 산 겁니다. 그러면 돈을 딸 수 있는 기술적 분석을 들으세요. 그래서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4010-3663으로 문자로 두 글자 신성이라 남겨주시고 궁금한 게 있다면은 자, 뭐 상담 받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상담을 최대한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뭐 상담 받고 싶거나 어떤 질문이 있다면 문자로 해주세요. 자, 그리고 자, 2번, 3번, 4번, 5번, 6번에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받아가셔야겠죠? 자, 그리고 한 절반 정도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영상 시청해 계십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매일같이 무료로 타점 받아가세요. 제가 돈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현재 신성 델타테크 질문이 있다면 문자로 적어주시고, 자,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 문자로 적어주세요. 자, 자료가 필요합니다. 적어주시거나, 그 다음 내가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매수 매도할 수 없다면은 자, 문자로 시초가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기 대선 정치 테마주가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정을 받을 때 사는 겁니다. 저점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한동훈과 이재명이 조정을 받는 이 현재 구간에서 자, 분할로 잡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 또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문자로 정치 테마주 선착순입니다. 테마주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신 것처럼 최 박사의 기법과 노하우를 배울 수 있다면 이런 타점을 잡을 수 있고 여러분도 스스로 돈을 딸 수 있습니다. 이 수익 구조를 여러분들 스스로 만드셔야 됩니다. 제가 2024년도 2월 21일자 데뷔했는데 이제 곧 있으면 1년입니다. 제가 딱 1년만 해야지 그랬거든요. 그런데 1년만 더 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교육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교육을 듣고 주식 고수가 되세요. 쪽팔리게 이거 팔아야 돼, 사야 돼 언제까지 물어볼 겁니까? 여러분들이 초등학생이에요. 여러분 돈은 여러분이 투자하는 겁니다. 그 기법과 노하우를 최 박사가 무료로 알려준다는데 한 명당 몇 천만 원, 몇 억씩 받아도 모자랄 판에 공짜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두 글자 기법을 보내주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세요. 이 자료가 마음에 안 들면 찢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없을 겁니다. 잘 만들었거든요. 자, 그러면 현재 구간 저는 굉장히 위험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른 사람 다 올라간다던데요. 자, 우리가 항상 매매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안 좋은 경우의 수. 자, 가장 안 좋은 경우의 수 놓는 겁니다. 다섯 가지 파동 올라가면 다행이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요. 그러면 각각의 비율이 있습니다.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이 두 번째 비율이 일반적으로 161.8%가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냐? 대략 한 150% 정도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자, 보시게 되면 답이 나와야 됩니다. 자, 교재에 뭐라 적어놨죠? 자, 충격 파동의 여부에서 제일 긴 파동은 두 번째로 긴 파동보다 162.8% 비슷하거나 커야 됩니다. 그래서 1대 1대 1은 충격 파동을 보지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 이 길이가 100이었을 때 이게 더 길구나. 그러면은 주가 조정을 받았을 때 최소 여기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여기가 161.8%가 나오구나. 우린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주가 조정이 어디까지 갈까? 이걸 알아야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적어 놨잖아요. 자, 61.8% 구간이 12만 8,300원이다. 12만에 던지세요. 정확한 분석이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현재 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죄송합니다. 자, 즉석에서 할 거예요. 자, 또 펜이 말한데, 죄송합니다. 자, 여기죠. 자, 주가는 1차, 자, 88.6% 찼습니다. 자, 한 대충 여기네요. 그 다음에 주가는, 자, 그 다음에 78.6%가, 자, 죄송합니다. 78.6, 78, 대충 여기네요. 자, 주가가 현재 거대하게 이렇게 W 패턴이 나왔죠. 여기에 조정을 받는데 일반적으로 이 조정이, 자, 이 길이가 38.2%에서 88.6% 폭락하는 게 5차 허용 범위입니다. 여기서 올라간다고요? 어떻게 단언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주가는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어요. 자, 여기 라인 47,000원, 48,000원, 4만원대 다시 갑니다. 그러면 최소 내려가는 38.2% 구간이 몇 프로입니까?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거를. 자, 여기 얼마가 나왔습니까? 38.2 구간이 93,500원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5천 있어요. 최소 내려가는 게 여기입니다. 그러면 현재 이 주가를 봤을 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C파동은 5가지 떨어지더라. 그래서 아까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자, A는 3개, B는 3개, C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 라인에서 가장 이상적 매집 구간이 나왔고 그걸 제가 소통방과 영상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재수없게 이게 나오면 어떡합니까? 자, 주가를 크게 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우려스러운 건 이겁니다. 이 정도까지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 줬더니 이런 거 설명해 줬던가요? 아니요, 못 듣습니다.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가가 3번 높아지는 게 맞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주가가 두 번 상승하고 한 번 낮아지면 최소 마이너스 90%가 폭락합니다. 그러면 자, 고점과 고점 한번 이어보세요. 자, 저점과 저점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삼각형이 보이죠? 자, 하나, 둘. 자, 만약에 여기를 뚫지 못한다. 12만 8,500원 못 뚫으면 주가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주가를 살짝 조정을 받았더니 90% 구간이 4만원대입니다. 그러면 거대하게 삼각형을 만들면서 다음 목표가 때 한 번, 두 번, 세 번째 때 뚫겠죠. 그러면 거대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떤 패턴이 만들어지는가? 이렇게 거대하게 경우의 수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다른 방송 해줬습니까? 자, 여러분 돈 따려고 지금 주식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디까지 간다고요? 38.2까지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여기서 반등이 상관없어요. 그럼 여기를 뚫잖아요. 그러면은 자, 오차형 범위가 여기라고요. 그럼 여기 올라간다니까 D포인트가요. 아쉽게도 고점을 넘지 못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어떤 식으로 또 갈 것인가? 이거를 계속 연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으로 편하게 듣지만 분석하는 저로서는 어마어마한 노동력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방송 보세요. 뉴스, 기관, 외인, 재무제표, 공시를 떠드는데 그건 눈깔만 있으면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분석을 못하니까 그래요. 자, 이렇게 갈 수 있게 이렇게. 자, 그래서 신고가 가요. 그런데 여기를 뚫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리고 여기서 조정을 받으면은 괜찮습니다. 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지지가 나와요. 여기서 지지가 나올 겁니다. 그때 뚫을 때 시장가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신고가를 100% 정도는 가볍게 먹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패턴 알고 기법과 노하우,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다른 방송에서 맨날 상단의 번호로 010-401-363으로 문자 주면 보고서 주겠습니다. 기법과 노하우 알려줄게요. 매수가 매도가 대응 알려주겠습니다. 진짜로 받았습니까? 예. 오직 최 박사만이 여러분들께 정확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300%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죠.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그래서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010-4010-3663으로 문자로 두 글자 신성이라 보내주시고 오늘 영상 잘 봤다면은 자, 신성 델타테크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문자 한 통 꼭 하나 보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분석해주는 방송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저 정도 분석할 수 있는 트레이더는요, 전부 다 개인 매매하고 있습니다. 이거 유튜브 돈 안 돼요. 돈 안 될 걸 뻔히 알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서민이 돈이 어딨다고 제가 한 명당 1,000만 원을 받겠습니까? 제가 있을 동안 많이라도 정확한 분석 들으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엉터리 방송 보지 말라 이 말입니다. 자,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영상 잘 봤습니다. 문자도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즉각 즉각 대응하고 싶다, 공개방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자, 제목이나 더보기를 클릭하면 자, 자동으로 연결되는 번호가 뜹니다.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웬만하면 떠요. 오류면 안 나오니까 직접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이런 제가 아까 뭐죠? 자, 시초가 텔레방이 있다 했죠? 자, 종목 와서 구경해보세요. 돈 받는 거 아닙니다. 기법과 노하우 배우고 싶다, 문자로 기법, 다양한 질문과 종목 상담이 필요하면은 문자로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 정치 테마주 보고서까지. 자, 그리고 자, 인증 영상 하나만 틀겠습니다. 자, 이 보시게 되면 자, 11월 28일 적중 영상, 12월 1일 적중 영상, 12월 24일 방송, 26일 적중, 1월 6일 적중, 12월 11일 적중인데요. 이거 하나 틀게 쓰겠습니다. 자, 이거 최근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다 인증하고 싶은데요. 제 소유권이 날아가가지고 자, 84%만 자, 이렇게 하나 인증하겠습니다. 자, 귀엽게 봐주시고요. 자, 내일도 신성델타테크 타점에 관해서 자, 목표가, 매수가, 매도가 대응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 신성 또 방송해주세요. 신성 이렇게 적어주세요. 자, 일단 1월 6일자 거 영상 시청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1월 5일 48초 적중 내역과 17분 44초 적중 내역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상승 이론과 하락 이론을 토대로 단기 저점과 중장기 목표가를 설정하였고, 자, 현재 1월 6일 신성델타테크가 반등에 성공했을 때는 1차 목표가 10만 7,900원을 찌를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순차적으로 2차, 3차, 중장기 마지막 4차를 갈 수밖에 없겠죠. 이건 소통방 전용이기 때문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내가 물을 타고 싶다. 신규 매수 자리는 10만 2,600원부터 92,400원입니다. 그 다음 주가가 반등에 성공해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대응시켜드리고 있고, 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점과 저점이 이었더니 저점과 저점이 이었더니 내려갔죠. 내려갔죠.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서 내가 매수를 손절잡고 들어간다. 자, 저점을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최저점을 잡고 들어가고 여기서 팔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뚫으면 그때 시장가 따라가면 돼요. 왜? 상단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리는 제가 알려드렸고요. 뭐 자세한 것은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